제5회 오행의 성정 두 번째를 해보겠습니다. 제4회 그 도표에 의해서 이것이 워낙 광범위한 설명이기 때문에 이렇게 부분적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1계절과 오변 및 오기, 즉 목화, 토금수, 오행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길어지는데, 목에 해당하는 게 봄이죠. 봄에는 만물이 생겨나고, 여름에는 무럭무럭 자라고, 장마철에는 변화하고, 가을에는 추수를 수확을 하고, 겨울에는 또 겨울잠을 잔다, 휴식을 취한다 하는 뜻이 목화토금수의 순서가 생장화수장이고요. 또 이 때로 말하면은 봄은 여름 아침과 같고, 여름은 낮과 같고, 장마철은 공복기, 가을은 저녁이요, 겨울은 밤이 되고요. 그리고 봄에는 바람이 생기고, 그래서 풍이라는 것은 우리가 봄에 해당하고 목에 해당하는 거죠. 여름은 불같이 뜨거운 그러한 기와 더운 기, 더울 서자 두 가지의 기가 흐르고, 장마철에는 비가 오니까 습기가 흐르고, 가을에는 건조한 기가 흘러서 곡식이나 모든 것들을 익게 하고, 겨울은 또 태양에너지를 적게 받아서 찬기가 발생을 하게 되어 있죠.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지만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분류해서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오색과 오장 오부, 우리가 일반적으로 오장 육부라고도 하는데, 실제는 오장 오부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삼초를 합쳐서 육부라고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목화토금수 오행에 의해서 오장 오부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왼쪽에 보시면 색깔과 장부가 있습니다. 목은 청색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체에서도 오장에 해당하는 간은 청색이고 오부에 해당하는 담은 이것도 청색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체의 간담은 볼 수 없지만은 이게 담자는 쓸개 담자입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장어집에 가면은 쓸개주를 줍니다. 그러면은 소주에다가 장어 쓸개를 넣어가지고 놔뒀다가 주기 때문에 이것이 새파란 청색을 띠고 있죠. 이 청색 계통의 음식은 즉 간담에 좋다. 그래서 옛날에 이 등푸른 고기가 있어요. 생선 중에서도 꽁치나 아지나 고등어 같은 것은 등이 푸른 생선입니다. 이것은 일반 서민들만이 좋아했지 이 상류층에서는 잘 안 먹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텔레비에서 등푸른 고기가 간담에 좋다. 그러니까 이게 부자들이 많이 사가지고 와서 시장에서 이게 동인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웅담이라고 고뭉자 쓸개담자, 이 곰쓸개가 굉장히 비싼 값에 팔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새파란 거죠. 이것이 우리 인체의 간담에 좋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식물이나 채소나 생선이나 이러한 것들이 전부 이 다섯 가지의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배추랄지 무잎이랄지 이런 것은 우리가 청색이 되죠. 그래서 이 청색에 해당하는 음식을 먹으면 간담에 좋다, 이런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입력을 시키셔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이 적색, 화에 해당하는 거, 적색, 붉은색인데, 이 우리 인체에서 심장과 소장은 붉은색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심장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피를 주관하는 곳이기 때문에 빨갛죠. 그래서 심장에 열받으면 화가 나면 얼굴이 붉어지고 그러지지 않습니까? 우선 이 생선도 이 좀 붉은색을 띠는 생선이 있고, 그리고 채소에서도 당근 같은 거, 이러한 것들이 여기에 해당하죠. 이것은 심장 소장에 좋다, 이런 관점으로 여러분이 생각하시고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심장 소장은 화에 속하기 때문에 붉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이 중앙 토에 해당하는 건 비장 위장인데, 비장 위장이라는 건 소화기 계통입니다. 그래서 이 소화기 계통, 즉 토라는 것은 황색이면서 중앙에 해당하기 때문에 우리 인체의 중앙에 해당하는 배꼽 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색깔이 황색이에요. 옛날에 위가 나쁘면은 진흙을 항아리 속에 담아서 거기에 물을 부어가지고 그 진흙물이 우러나는 것을 먹으면은 위장병에 특효가 있다 해가지고 일반 서민들이 그런 단방약으로서 쓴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채소에서 과일에서 보면은 그 참외 같은 것도 황색이 있고요. 또 황조기 같은 거 이런 거 생선에서도 있고, 모든 것에서 이 황색 띠는 게 있는데 이것은 소화기 계통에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금에 해당하는 거 백색. 이 백색은 폐대장에 속합니다. 아까 화에서 소장이라는 것을 우리가 설명을 들었는데 소장과 대장이라는 게 같은 장이 아니죠. 소장은 화에 속하고 대장은 금에 속하기 때문에 이 대장이라는 것은 흰색이 되어 있습니다. 길이가 한 1m 20 정도 되죠. 그래서 이 폐와 대장은 금에 속하고 색깔이 백색이기 때문에 이 백색의 음식을 먹으면 좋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손쉽게 사철 먹을 수 있는 게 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무는 어떤 사람이 먹어도 어떤 체질이 먹어도 이것이 탈이 나질 않습니다. 그리고 구하기 쉽고 값도 싸고, 그래서 옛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 담뱃대에다가 이 담배를 하루 종일 피고 계시는데 이 담배에 찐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항상 무를 잡수시기 때문에 이 담배 니코틴을 제독시켜줘요. 그래서 이게 많이 해독시켜주고 해서 건강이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됐던 겁니다. 그리고 하얀 복숭아 같은 거, 복숭아도 노란 복숭아 있고 하얀 복숭아가 있는데 이 백도 같은 것은 폐대장에 좋다 이렇게 봐야죠. 또 인삼이 하얀데 인삼이라는 것은 열을 내는 음식이기 때문에 이것은 체질에 따라서 받는 사람, 먹어도 되는 사람이 있고 먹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열이 많은 사람은 인삼을 먹으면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권하고 싶은 것은 무를 많이 잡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수의 색깔은 검정색인데 검을 흑자. 이 수의 색깔은 신장 방광, 즉 우리 인체에서 배설기관에 속합니다. 신장 방광이 이 수에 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장 방광은 흑색이기 때문에 이 검정색, 특히 어린애들이 오줌을 못 가린다거나 하면 신장 방광이 약해서 자기도 모르게 억제하지 못해서 오줌이 나와버리는 경우죠. 그런 경우에는 김이나 또는 그 다시마 같은 거, 또 검정 콩 또는 뭐 검정 꾀 같은 거, 이런 검정색으로 된 그러한 음식을 먹으면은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만물의 근원은 물이 있어서 생기기 때문에 물이 만물의 근원이라고 볼 수 있죠. 우리 지구상에 만물이 생겨나게 된 것은 지구에 물이 생겨나면서 생겨난 거지, 화성이나 뭐 다른 별들도 태양 에너지는 받습니다. 물론 거리가 달라서 태양 에너지를 받는 정도가 다릅니다만 물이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물이 있어야 만물이 생겨요. 물이 있어야 곰팡이도 생기는 것이고 물이 없으면 아무것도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라는 것은 만물의 근원입니다. 우리 인간도 하나의 물방울로 해서 빚어진 거죠. 그래서 물은 만물의 근원이다. 그래서 오장육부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는 게 없겠습니다만은 특히 이 신장 방광과 화에 속하는 신장 소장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오장 오부라고 하는데, 참고로 목에 해당하는 간과 담을 볼 것 같으면은 여기서 음양이 있어요. 오장이라는 것은 음이 되고 오부라는 것은 양이 됩니다. 그래서 간은 음이고 담은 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장부에 있어서 장은 음이고 부는 양이라고 이렇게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육부라고 오장 육부라고 했는데 부에 가서 삼초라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이것은 인체의 상초, 중초, 하초 해서 이것을 넣어서 우리가 오장 육부라고 합니다. 실제의 형태가 있는 것은 오장 오부라고 할 수가 있죠. 네. 세 번째, 오행과 숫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천간의 열자, 갑을병정, 무기, 경신임계를 배웠는데 목에는 3과 8이 목인데 3은 우선 숫자에 있어서 홀수는 양이고 짝수는 음입니다. 그래서 3, 8이 목인데 3은 갑에 해당하고 8은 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숫자에 있어서는 1, 3, 5, 7, 9는 양이고 홀수, 그 다음에 짝수에 해당하는 2, 4, 6, 8은 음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우실 때는 3, 8 목이라고 이렇게 외우시면은 3은 양이니까 플러스인 갑이 되고 8은 음이니까 마이너스인 을이 되겠죠. 화에는 2와 7이 화입니다. 병, 정이 있는데 플러스인 병은 홀수니까 7이고 정은 마이너스니까 짝수인 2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토에는 무기가 있는데 무는 플러스이니까 홀수인 5가 되고 기는 마이너스이니까 짝수인 10이 됩니다. 금에도 경은 플러스이니까 9가 되고 4는 마이너스이니까 신은 4가 되고 수에도 1이 16이 수인데 1은 플러스이니까 2에 해당하고 계는 마이너스이니까 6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제가 한번 선창을 할 테니까 따라서 해보세요. 38목, 27화, 50토, 49금, 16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도표가 없습니다만은 다른 설명을 드리면 우선 1, 2, 3, 4, 5라는 숫자를 우리가 생수라 하고, 날생자 생수, 생수라고 하고, 그 다음에 6, 7, 8, 9, 10이라는 숫자를 이룰성자 성수라고 합니다. 이룰성자 성수인데 이것은 처음에 숫자가 1이 먼저 시작이 됐죠. 즉 1이라는 것은 도표에서 보시면은 수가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수가 생겨났습니다. 이 세상에 물이 먼저 생겨나고, 그러면 불, 즉 태양이 없으니까 암흑의 시대가 됐겠죠. 그때에 물이 먼저 생겨나고, 두 번째 2에 해당하는 화가 생겨나고, 세 번째 거기에서 물과 불이 있기 때문에 목이 생겨나고, 네 번째 사에 해당하는 금이 생기고, 다섯 번째 토에 해당하는 오가 생겼는데, 우선 우리 인체를 볼 것 같으면은 처음에 아버지와 어머니가 결혼을 해서 정자와 난자가 결합을 해서, 즉 물에 의해서 일이라는 게 처음에 생명이 시작이 됐고요. 두 번째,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어머니 몸을 통해서 이 어린아이의 혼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화가 되겠죠. 화가 생기고, 세 번째, 우리 인체에서 목에 해당하는 살과 근육이 생깁니다. 이것이 목이 되고, 그리고 나면 네 번째 단계에서 뼈가 생기죠. 뼈가 바로 금이 됩니다. 네 번째 생기고, 토는 마지막으로 피부가 됩니다. 마지막 피부인 토가 생겨서 이것이 우리 인간의 생성 과정에서 보면은 1, 2, 3, 4, 5라는 숫자의 순으로 생겨났고요. 여기에 이 지구를 이루고 있는 요소가 목화, 토금수 5가지이므로 1, 2, 3, 4, 5에다가 각각 오행인 5를 더하면, 5를 더하게 되면 결국은 6, 7, 8, 9, 10이라는 수, 화, 목, 금, 토라는 숫자가 생겨서 결국은 16수, 27화, 38목, 49금, 50 토가 됩니다. 그래서 이 숫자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공부를 계속 하시면서 자기한테 평생 잘 맞는 숫자가 있고 맞지 않는 숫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번호나 자동차 번호 같은 거 자기한테 잘 맞는 숫자로 쓰면은 어떤 행운이 온다, 이런 관점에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세 번째 오행과 숫자를 마치고요. 네 번째, 오상과 사대문 및 보신각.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오행이 가로로 보시면 오행은 목화, 토금, 수죠. 방향으로 보면은 목이라는 것은 동쪽이고, 화는 남쪽이고, 토는 중앙에 해당이 되고, 금은 서쪽이 되고, 수는 북쪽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상을 볼 것 같으면은 목의 성질은 어질인자 어질고 착하다. 화의 성질은 예의가 바르고 성급하다. 토의 성질은 신용과 신의를 중시하면서 느리다. 금의 성질은 옳고 그른 것을, 즉 시비를 분명히 하고 따지기를 좋아한다. 수의 성질은 지혜스럽고 총명하고 음흉하다. 이렇게 다섯 가지로 우리가 구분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밑에 줄에 보시면 사대문 및 보신각 한번 설명드렸습니다만은 다시 목에 해당하고 좌측에 해당하는 게 흥인지문이요. 화에 해당하고 남쪽에 해당하는 것이 남대문, 즉 숭례문이요. 중앙에는 보신각이요. 서대문은 돈의문이요. 그 다음에 북대문은 홍지문이다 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렸으니까 이러한 것들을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아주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